분홍빛인데 우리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이게 무서운 거. 예. 응.
여러분, 오늘 정민이가 립스틱 사줬어요. 이게 한정판으로 나왔다 해가지고 정민이가 너무 예쁘다. 분홍빛인데 여기선 되게 분홍빛이 안 같다, 그지?
응.
헉, 진짜 예뻐, 정민아. 헉, 진짜 예뻐, 색깔.
이쁘네. 응.
잘 바를게요.
이제 외워놓고 다음에 또 사줄게.
그래.
좋아? 불닭 엄청 귀엽네?
정민아, 이제 나가자. 편의점에 뭐 사러 가자.
응. 그래서 그래.
아니, 이렇게 추운데 야, 너 언제 또 반바지를 입었어? 왜 내가 못 봤지?
<laughs> 난 계속 아
이건 등짝 스매싱, 등짝 스매싱. 우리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한시요.
<laughs> 아, 자취하니까 돈이 진짜 많이 빠져나간다, 그지? 불닭볶음면 사야지.
안 돼요.
왜? 돈도대.
돈두댓 어,
이 노래 아는 사람. <laughs> 돈두대.
돈두댓.
이거 우리 나이 때만 알지. 야경 보여드릴까?
그거 열어줄까?
로비를 응.
열어줄게.
정민이 파스타, 저는 불닭볶음면에 <laughs> 소세지. 귀여워. 야식 먹으면서 무서운 영화 보려고 하고 있어요. 음.
Uh, did they Denver about uh, what the job entailed? The old timers used to call cabin fever.
다시 돌려줄게.
아니.
설명해줘.
아니.
미안해, 내가. 맛있어? 엄청 잘 먹어 지금.
야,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게 무서운 거 본다며.
이거 너무 무섭잖아. 아빠가 인상이 안 좋네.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인상이 안 좋아? 사람은 웃고 살아야 돼.
넌 왜 나한테 신경질 내?
They were a party of settlers in covered wagon times.
정민아, 너
아, 미안 미안. 저 보자.
They got snowbound one way. They had to resort to cannibalism.
아, 응.
이거 치우고 볼까? 이불 하나 갖고 올까?
응. 같이 한입 먹자.
음, 셋이다, 셋이. 우리 어떡하냐?
어떡해?
어, 깜짝아.
뭐야?
응.
뭐?
어, 깜짝아. 아!
<laughs> 왜 이래?
무서워.
Leave the hotel.
그거 말하면 안 되는데 이거는 아니야?
여러분, 지금 새벽 다섯 시 반이에요. <laughs> 공포영화 보다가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봐가지고.
아,
정민아, 비밀의 숲 팔화에서 그 황검사가 뽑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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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사하는 걸로. 그거 어떤 조사야?
특검인데 그거 하면은 이제 그 그거 안에서 잡 잡을 수 있어.
응. 응. 누구?
맛있는 거 먹어. 음. 아이, 사진이 귀여워졌네 다.
여러분, 오늘은 엄마가 이 오징어를 줬었거든요. 이 오징어로 오징어 볶음을 해볼 거예요. <laughs> 오늘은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대파가 필요한데 대파가 없어가지고. 전 당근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당근은 조금만 <laughs> 넣어줄 거예요. 당근 특유의 향을 잘 못 먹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조금만 넣어줄 겁니다. 어, 정민아.
왜?
요리해.
무슨 요리?
오징어 볶음.
어떻게 해, 네가 그거를.
어? 맛있겠다. <laughs> 여러분, 저 오늘 성공한 것 같아요. 그쵸? 음, 맛있겠죠? <laughs> 음. 아, 아.
아, 저 경환 씨 미안한데 위에 올라가서 시끄러운 음악 좀 틀어볼래요?
저희 집에 대파랑 무가 없어가지고, 근데 혼자 무서워서 저 잘 안 나가거든요, 밖에. 이렇게 육수를 넣어줄 거예요.